요즘에 이게 유행인데. 젤리곰. 야, 이거 뭐 캔디 뽑기, 줄넘기, 줄넘기.
TV. 줄넘기.
야, 이거 캔디 뽑기. 근데 이거 몇 점에서 나온지는 저희 아직 모르겠다.
이거는 이게 시간 있고 이렇게.
새로운 유 뽑기인데요.
맞아.
캔디 뽑기라고. 이게 암소 맞나? 젖소가 줄넘기를 해가지고 이제 많이 넘으면 점수로 이제 캔디가 나오는 겁니다.
여기 있네.
여기 점수 있고 이게 시간이거든요. 일단 1,000원 넣어서 한번 점프를 해보겠습니다. 저도 처음 하는 겁니다.
되게 귀엽게, 귀엽게.
어떻게 되는지 나는 그냥 넣으면 돼? 눌러서?
오! 오! 존나 잘해? <laughs> 오.
오, 오.
아, 뭔데?
아, 이게 타이밍이 좀 달라지네. 타이밍이, 시간. 타이밍이 다 108초 남았고 45점인데 이게 몇 점 나오면 하나 나왔네. 하나 안 나왔. 하나 나왔다. 하나 나왔다.
자, 잘해봐라.
하나 나왔어.
그냥 매너로 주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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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존나 잘해? <laughs> 존나 잘해? 존나 잘해?
씨발, 존나 웃겨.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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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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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다 좀 존나 해.
어이, 나이, 오, 오, 존나 잘했구나.
뭐지?
아, 씨발.
존나 해. 야, 근데 점수말이 안 올라간 것 같다.
280밖에 안 된다.
아직 한 개밖에 안 나왔네.
아니다, 아니다.
야, 이거 몇 개나 해야 돼? 야, 계속 2단 점프해.
여기 같이 뛰고 있어.
오, 오, 오.
존나 잘해? 잘해, 이거.
와, 야, 씨, 야, 2단 점프, 야, 2단 점프 자동으로 되는 거였네. 야, 이거, 아, 이거,
자동으로 된다고? 안 나온다. 그냥 한 개 주는 거다. 그냥 처먹고 입 닥치라고. 맞지?
아, 긴장했어. 긴장했어. 아까 몇 점만 했는데, 몇 점, 200점밖에 안 됐거든요.
그거 얘기해. 역동적으로, 역동적으로. 잘해? 아, 점수 넣어봐봐. 9999. 오, 점수 막 준다. 아, 왜 그러는데? 똑바로 해라, 그래. 그렇지. 침착하게, 침착하게 하자고.
아, 야, 520점인데, 아깝다.
저 999를 넘으라고.
999 넘어야 한 개 더 주는 거다.
그래.
끝났다.
아씨, 시간 끝나서 안 되는 건가?
끝났 끝. 그래, 520 잘했네.
하나 더 안 되나요? 최고 점수 아이가? 와, 사탕 하나 나왔습니다. 야, 이거 1,000원 해가지고 이 정도면 괜찮지 않습니까? 필요해!